어이? <laughs> 너 정말 멋진 아이구나. 밥만 안 주면 옷 더럽힌다. 내가 마! 네 서장이랑 마! 밥 먹고 마! 다 있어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이 지랄 해야 된다는 게 존나 짜증난다.
땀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이게.
아 퍽. 아 쉣.
바닥 바닥 조심하세요. 미끄러울 수 있어요.
가세요. 먼저 가세요. 에, 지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냥 지웁시다. 지우고 그래도 미션 했잖아요. 예. 운동 내내 이러고 다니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있으면 이제 사람들 많이 있는데. 지우지 마라 일 번, 지워라 이 번. 지우, 지우지 마라 일 번, 지워라 이 번.
네.
지우지 마라 일 번, 지워라 이 번.
네.
지우지 마라 일 번, 지워라 이 번. 지워라 이 번. 예.
일 번이 더 많아요.
미쳤냐 너? 내일 새로운 사람 올 거야.
누구요?
운동 유튜버 중에
네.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야.
네, 좋아요.
서른일곱이야.
아,
아하, 왜 딸렸어?
아, 아, 돌싱이에요?
돌싱이야. 어, 아하.
이뻐요?
아니 안 이뻐.
아, 뚱뚱해요?
존나 존나 성괴야.
뚱뚱해요?
어?
뚱뚱해요?
안 뚱뚱해.
아,
몸매는 좋은 것 같아. 그 정치방송하는 여성분이야.
아!
누군지 알지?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
그래, 그 사람 오늘 방송하고 있는데 들어오더라고. 오.
그 아까 제가 중간에 봤는데 김혜정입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김정혜.
예.
몰라, 아무튼 그래서 그 사람 올 것 같아. 어디 사냐고. 코트야 너 내가 키워줄게 하면서 막 헛소리 하더라고.
누가 누굴 키워요?
그래서 존나 깠지 방송에서. 욕 안 하고. 그래서 돌려서 깠지. 정치 배불뚝이 정치평 아저씨들 앞에서 이분이 대단한 역캠이라고. 뭐 좀 까고 그러고 나서 통화했어. 통화 전화 통화했지.
네. 네.
그래가지고 얘기 좀 했지.
정치 시사 사회는 그분 아닌가요? 해머, 해머, 해머.
아, 해머님.
네.
그분은 아프리카에 하시잖아. 김유진, 김유신 인사해주세요. 꺼져 새끼야. 어디서 인사를 말해. 안 꺼져? 안 꺼져? 당장 꺼져. 내 눈앞에 사라져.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어디서 인사를 해달래? 네가 누군 줄 알고 새끼야. 너 나 알아? 모르지 씨바 새끼야. <laughs> 야, 솔방울 하나 운동하자. 오빠 운동하는 거 따라가도 돼요? 야, 꺼지라 그랬지 씨바 새끼야. 야, 야 싸움 잘해? 어? 유신이만 뭐라 그러냐고. 그냥 인사해달라니까 재수없잖아. 힘들어 죽겠는데 인사해달라 그러니까. 눈치를 봐가면서 인사해달라 그래야지. 어? 안 그래? 내 말이 틀렸어? 자, 씨발 어이가 없구만. 어? 어디 씨발 인사를 바래 인사를. 족같게. <laughs> 저 강아지는 <laughs> 저 강아지 봐봐.
아, 그거만 진짜.
안녕.
나이 많이 먹었네.
아, 힘들어. 어? 정혜누님 온다는데? 오지 마세요. 아씨, 내일 보자고. 오지 말라고. 뭐야 저 끔찍한 혼종 비제이 준기티비? 지랄하고 있네. <laughs> 준기티비? 비제이? 네가 언제부터 비제이였는데? 넌 네가 네 이름에다가 비제이라고 붙이지 않으면은 아무도 몰라보잖아. 그게 비제이야? <laughs> 지랄하고 있네. 정혜누님 가신 거 아니에요? 정혜누님 그럼 내일 저희 집으로 오세요. 내일 오전 어 내일 여섯 시쯤에 저희 집으로 오세요. 방송하고 있을 테니까 저희 집 오시면 거기서부터 이제 저희가 하루 팔 킬로미터 정도 걷거든요. 같이 운동하실 생각이 아니면 그냥 얼굴 보려고 오시려고 하는 거예요? 예. 저희는 항상 새벽 여섯 시부터 운동합니다. 비제이 중기티비씨 학교 나가세요. 예? 학교 나가라고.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 올라오니까 뭔가 좀 된 것 같아? <laughs> 웃지 마. 넌 그래봤자 중일이야. 중일.
예.
예, 알겠어? 까불지 말고 학교 나가. 죄송합니다, 준기님. 장난이었어요. 예. <laughs> 웃음이 나? 준기씨, 학교 나가라고.
그 망할 놈의 유튜브 채널 좀 그만하고 학교 나가. 씨벌. <laughs> 이제부터 무슨 티비 이름에 티비 있는 새끼들은 씨발 존나 욕할 거야. 개 같은 새끼들. 중기 빼고, 중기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이고요. 예. 가장 닮고 싶은 유튜버고요. 똘끼가 있어. 음악하는 애들이. 우리 정치꿈나무 김정혜 누님께서 저한테 똘끼가 있답니다. 한마디 저도 코멘트 남겨야겠죠? 뭣도 아닌 것들이 정치 <laughs> 뭣도 아닌 것들이 정치에 입문하려고 꼼, 꼼지락거리는 거 웃기지 않아? 난 되게 웃긴데? <laughs> 주제도 모르고 말이야. <laughs> 정치를 한다고? <laughs> 정치나 아무나 하는 줄 <laughs> 정치나 아무나 하는 줄 아나? 그렇게 정치가 우습나 보지? <laughs> 세상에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는데
종교 정치가 어그로 끌기 좋죠.
개나 소나 정치한다고 깝치고 있어. <laughs> 정현우님 내일 운동, 운동 끝나고 누님네 집으로 갈 테니까 맛있는 것 좀 준비해 놓으세요. 어, 딸기가 겁나 먹고 싶네. 딸기도 엄청 살찌지. 당이 있어가지고. 저기 여기는 카스타드 먹고 싶어. <laughs> 가자. 카스타드 개, 개 땡긴다 저거 보니까. 내가 그동안 당을 안 먹긴 했거든. 하지만 당 먹으면 어떻게 되죠? 당을 먹으면?
좋아요.
조, 좋은 게 아니죠. 죽죠. 그동안 운동했던 거 완전 날라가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카스타드에다 우유에다 존나 먹고 싶어.
전
개 달달할 것 같은데.
오에스.
아, 오에스도 좋지.
오에스 우유랑 먹으면 끝도 없이 들어가요.
그거 있잖아. 안에 그 애플, 애플잼 들어가 있는 거.
빅파이요?
아, 빅파이 좋지. 빅파이도 좋고 나는 그것도 좋아한다. 찰떡파이.
어, 그거는 좀, 좀 물리더라고요.
아, 나 그거 개맛있어.
오에스랑 우유랑 밑도 끝도 없이 들어가죠.
안에 그 떡고물 들어가 있어갖고. 아, 먹고 싶다. 단게 땡긴다 진짜. 아, 저거 보니까.
와, 몽쉘, 몽쉘.
아, 몽쉘 폭폭하고 좋지.
예.
촉촉한 초코칩도 좋아. 칙촉 말랑말랑 해갖고.
그거랑 그 뭐죠?
어,
그, 그거
그 코코아 분말이 많이 들어가서 좋더라고. 우유에다 먹으면 어우 쉣 뒤지지.
그 리얼 브라우니 있잖아요.
어, 그거 좋지. 편의점 가면은 강아지 발바닥 모양으로 생긴 거 있어. 초코칩인데, 아, 그게 이제 어 약간 바삭바삭하면서 촉촉해.
초코 그 바삭바삭한 거.
되게 몽글몽글한 거.
음,
와, 그거 씹으면은 입에서 그냥 코코아 가루가 탁 퍼지면서. 와, 씨.
제일 제일 좋아하는 과자 어떤 거 있어요? 베스트.
나?
네, 최애 과자.
나는 최애 과자는 고래밥?
고래밥이요?
어. 입에다 고래밥 그냥 한 주먹 털어넣잖아?
네.
그럼 세상에 내 것 같아. 고래밥 그거 존나 맛있어. 담백하고.
아, 과자 먹어야 되나 이따. <laughs>
<laughs> 과자 개 먹고 싶지, 맞지? 야, 우리 과자 먹고 토할래?
네, 제가
<laughs> 아, 과자 먹고 토할까? 과자 존나 먹고 싶네.
제가 군것질 저는 아- 저는 군것질 아이스크림을 좋아하거든요.
어.
과자는 별로 안 먹어요. 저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지.
응. 응.
어, 침 나오죠. 진짜 침 나오죠.
꽃게랑, 아, 씨발.
오감자도 맛있어요. 찍어 먹는 소스랑 해서.
어. 와, 나초에다 치즈에다
어, 침 나와.
나초, 나초,
나초 치즈.
어, 치즈 소스에 찍어 먹으면 존나 맛있는데.
그 그건 영화관에서 먹어야 돼요. 그건 또.
그렇지.
예.
하리보 젤리 한 주먹 털어먹고 싶다, 입에다가. 씨발, 곰탱이 새끼들 그냥 입으로, 이빨로 다시 갈갈이 씹어가지고 으깨가지고 개새끼들 다 갈려서 내 입안에 다 들어갔으면 좋겠다. 씨발, 하리보 젤리 개새끼들.
먹다가 턱 빠져서 하다 보면 딱딱해가지고.
그렇지.
저는 예전에 영화관 갈 때 그
씨발, 코에다가 그냥 왕꿈틀이 쳐놓고 그냥 코로 그냥 해갖고 코로 먹어버리고 싶네. 개새끼. 왕꿈틀이 개새끼. 아, 스낵면. 스낵면 그냥 잘게 뽀개갖고 스프 잔잔하게 쳐가지고, 아씨, 생라면 먹고 싶다.
푸셔푸셔.
어, 어, 짜파게티 개땡겨, 씨발. 아, 체리마루 먹고 싶어.
체리 마루요?
어, 어.
아이스크림이요?
와, 쿠키, 쿠앤크 먹고 싶어, 쿠앤크. 한 숟갈, 밥 숟갈로 존나 고봉밥 떠가지고 씨발 쿠앤크 입에다 털어놓고 그냥 꿀떡 삼켜버린 다음에 이빨 존나 시리고 그 고통 참아내가면서 입에다 넘겼을 때, 목 넘김 딱 했을 때 그 나중에 오는 그 뒷, 뒷덜미에서 올라오는 그 짜릿함, 그리고 머리가 띵해지는 순간 머리 개 아프고 눈 질끈 감아, 감아가면서 그 고통을 참아내면서 그 달달함을 삼켰을 때 식도 타고 내려와서 위로 위장으로 딱 갈 때 그 차가운 그게 직행버스가 그냥 쭉 내려가는 그 씨발
전 엔초, 엔초. 청량감.
<laughs> 래퍼니 나한테 <laughs> 래퍼니. 아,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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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래 또라이들 방송 인기구나. <laughs> 나보고 또라이라 그랬나? 맨날 정치 방송한답시고 정치적인 편향은 없는 것처럼 울부짖으면서 정작 본인이 하는 짓은 잘 모르나 보지? 방제에다가 맨날 좌빠리들 좌빠리들, 어? 우파는 옳은 것이고 좌빠리들은 사회 악이라고? 그딴 짓을 일삼는 자가 누구지? 과연 누가 또라이인지 알고 있냔 말이야. 어? 또라이? <laughs> 누가 또라이인지는 본인이 더 잘 알겠지? 야! 아, 누님 그 주소랑 비밀번호 좀 보내주세요. 오늘 누님 침대에서 자야겠네. 오늘 누님 침대에서 자야겠네. <laughs> 지금 몇 시지?
여섯 시 십삼 분이야. 자, 이십, 여섯 시 이십 분.
어우, 좋아.
지금 삼성뉴스 키고.
이십 분이라고?
네.
아, 우린 언제 여섯 시에 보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하이옴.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죄송한데 승훈씨, 복싱 배운 거 알아요.
네. 아, 벌레 잡은 거예요.
아니, 아는데 왜 자꾸 자꾸 섀도우 복싱을 계속 하시면서 온갖 가오를 쳐잡으시면서 육갑 꼴갑 개 지랄 발광을 하세요?
벌레 잡, 아, 벌레 잡았습니다. 날, 날벌레 잡았어요. 날벌레.
아유, 무서워서 누가 삼 미터 이내로 접근도 못하겠어요. 예? 승훈씨, 아니 뭐 무섭네. 예?
날, 날벌레 잡았습니다.
무하마드 알린 줄 알았어요. <laughs> 미안해, 형이 방금 약발방 끝냈기 때문에 약간 아직도 남아있어 지금.
날벌레. 네. 아직 남아있어요.
어, 공격 성향이 좀 아직까지 좀 남아있다. 미안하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보고 있어요. You shut up fucking Yankee American. Go, Yankee go home. Fuck you. 독일에서 왔어요. Fucking Hitler.
한국에서 보고 있습니까? 음, 박근혜, 음, 박근혜 사... 이렇게 하면 진짜 이, 저기 이마 까진 사람 같죠? 자, 어, 그리고 이제 여성 시청자분들께서 저한테 혹시 대시를 해주실 분이 계신다면 미리, 예, 복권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안 긁은 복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예, 이 계속 계속 빠지면 저는 로또급은 아니어도, 예, 주택 복권 정도 됩니다. 예. 그때가 되면은 저를 가지고 싶어도 못 가질 거예요. 음, 다쓴 문상이야. 혹시 컬처랜드인가요? 좀 대시 좀 해주세요. 제발 좀. 예. 요즘 여성분들한테 연락이 너무 뜸해가지고 좀 기분이 족같잖아요. 예. 오빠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뷰티 유튜버랑 사귀려고 운동하시나요? <laughs> 장난이지, 씨. 내가 미쳤다고. 그런 얘기 하면 안 되죠. 예. 전 여친이 내 핸드폰에다가 내 이름을 제마저씨라고 저장해놨냐고? 아니? 섹스머신이라고 저장해놨던데? 어. 제발 총, 창피하다고 바꿔달라 그랬더니 안 된대. 또 전전 여친은 나를 전용 딜도라고 이렇게 <laughs> 저장해놨더라고요. 예. 저한테 전딜이라 그러대. 전딜. 전딜아 그러면 내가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 아침부터 여러분들 좀 역겨울 농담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러니까 남자만 보지. 이런 개새끼. 방통위에 신고한다고요? 그럼 전 저통위에 신고할게요. 예. 님 지금 저통이 너무 <laughs> 커서 목에 목도리, 목도리처럼 이렇게 메고 다니시기 때문에, 예, 저통위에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이 정도면 여자 팬 꽤 있는 거 아닌가? 아, 물론 있죠. 있겠죠. 이 팔백 몇 명 중에도 있겠죠. 근데 다 남자친구 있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약간 저를 동물원의 그 판다 보듯이 신기하게 쳐다보는, 예, 갖기엔 굉장히 부담스럽고 남 줘도 별로 아깝지 않은, 예, 그런 정도로 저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김정은 목소리 이렇게 걸걸하죠? 존나 아기 돼지 목소리 나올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 김정은입니다. 북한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에, 제가 파업이라서 이렇게 땀이 많이 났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다들 모였으니 저희 평양냉면이나 한번 드시고 가시죠. 이럴 것 같은데 목소리 막상 들어보면은 아유, 저희 길이 좀 안 좋으니까 예, 여객기를 타고 오실 이렇게 먼 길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예, 그 남북의 평화를 위해서 양측에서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으니 뭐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여튼 감사드리고 세계 평화를 기원합시다. 니 솔직히 네 인생이랑 지금 김정은 인생이랑 바꾼다. Yes or no?
저랑요? 아, 저요?
어.
저 바꾸죠.
<laughs> 이런 독재자 새끼, 상간나 새끼.
바로 바꾸죠.
근데 나도야.
네.
안돼 안돼, 나 안 바꿀래. 왠 줄 알아? 다시 살, 다시 운동해야 되잖아.
아, 아예 그냥 몸을 바- 몸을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도 어차피 그 미의 기준을 자기한테 적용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에이, 그 정도 보면은
그게 상대적인 거잖아요.
안돼 안돼 안돼. 그 정도 보면은 변기에서 앉아서 똥 싸고 할 때 오줌까지 같이 나오잖아.
네.
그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눌러줘야 돼.
그거를 이제 기쁨조분들한테
누굴, 아이 개새끼. 이게 아주 개새끼 아닙니까? 이게 아주 우, 우파. 이거 아주 우파 사상 가지고 있네. 아, 아침에 할 말이 아닌데 자꾸 아침에 자꾸 수위를 넘나들게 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삼합회 갔다고? 쇼와 쇼를 쇼뭐 워 쇼라 쇼와야. 아 맞다, 혁아 미안해. 또 또 녹방 안 올려놓고 왔다. 아 녹방이래. 생방송 또 안 올려놓고 왔다. 미안하다 이 새끼야. 에 가서 올릴게.
방금 최민식이냐서 방금 최민식.
어. 이 씨발, 이 씨발아. 아니 씨발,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좋아할 수도 있잖아. 근데 씨발 세상 개좆 같은 것들한테 뭐라 그래? 그래 안 그래? 이 씨발아, 안경 벗어봐. 내가 마! 네 서장이랑 마! 밥 먹고 마! 다 있어 이 개새끼야! 마 개새끼야! 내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잘근잘근 씹어먹을 테니까 이 개새끼야! 휴지 없습니까? 휴지 없나 마!
아, 저요?
고맙다, thank you. 그 바로 앞에 있잖아. 어. 쟤 재개할 줄 알았지? 하품이었어.
어? 넌 누구니? 호호호. 야, 이렇게 멋진 미남이 있다니. 정말 쫄았잖아. 아이, 아이고. 에? 어이? <laughs> 너 정말 멋진 아이구나. 에, 장난 아니? 반말 안 주면 옷 더럽힌다. 장난 아니? 장난 아니야? 장난해? 장난해! 예쁘면 다냐? 예쁘면 다야. 반말 쓰지 마. 예쁘면 다예요. 장난 아니? 장난해! 어, 어이다! 정혜누님인가 그분이랑 합방 안 했어요. 몰라요. 오늘 연락을 할 줄 알았는데 연락 안 했더라고. 어. 이분 방시혁이냐고? Hey, amen, introducing shit is the second audition. Rap, dance. 노래를 상대방 기선을 제압해. 나 어떻게든 방탄이라 랩 배치. 이런 개새끼. 안녕하세요, 방시혁입니다. 제가 방탄소년단을 키워냈는데요. 이제는 방탄소녀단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 영상 설명란에 메일 주소가 있고요. 거기로 방탄소녀단에 참여하실 분들은 방탄복을 입고 저희 회사로 와주시기 되겠습니다. 방탄소녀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오디션 날짜는 내일 모레입니다. 내일 모레 오시고, 예, 자동문 열고 연습실로 들어오시면 바로, 예, 애미사고로 존나 갈기도록 할 테니까 그 방탄복을 입으시고 오시고, 예, 끝까지 살아남으신 분, 탄창을 다 쓸 때까지 살아남으신 분이 바로 방탄소년단의 멤버가 될 것입니다. 방탄소년단 화이팅! 아, 못생겼다 매너해라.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감히 매너를 지키지 못해서 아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어, 사죄의 의미로 제가 뽀뽀 한 번 올리겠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날 찾아왔던 이별에 깊이 젖어서 너무 무거워진 맘이 날 붙잡아.
끝없이 내리는 저 빗소리가 내.